디젤 차량이 아니라 LPG 차량이라서 메리트가 있는 녀석입니다. 근데 또 추가적인 메리트로는 전차주분께서 신경 쓰신 루프 캐리어 썬팅지 이번에 새로 다 돌려놨고요. 싸제 HUD, 뭐 중간중간 이런 사이드 스텝 등에 여러 가지 신경을 많이 써놓으신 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루프 캐리어까지 있는 올란도 차량 한 대 준비를 해봤어요. 자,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패밀리카로 올란도 차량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왜 패밀리카겠어요? 뭐 여행 다니실 때 여러 명 이제 타기에도 좋고 짐 넣기도 좋고, 근데 루프 캐리어 있으니까 짐이 더욱더 많이 들어가겠죠. 저것만 해도 일단 100만 원 돈 하는 루프 캐리어일 거예요. 자, 일단 이 차량 세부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쉐보레 올란도 LT 프리미엄입니다. 보통 올란도 차량 경유를 저희가 한 500만 원대, 600만 원대 올려드리면은 LPG 좀 찾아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LPG가 조금 금액이 비싸갖고 못 올려드렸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차량 LPG 차량입니다. 올란도 LPG LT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비 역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 차량 2012년 3월에 최초 등록, 현재 키로수가 17만 7천 킬로 정도 달렸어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차량이거든요. 근데 이 차량 제가 LPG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아, 비싸겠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이 차량 570만 원에 전달드립니다. 570만 원에 LPG 올란도인 것도 싼데 루프 캐리어까지 같이 드릴 거고요. 이 안쪽에 지금 썬팅도 이번에 새로 시공을 해놨어요. 거기에다가 HUD까지도 싸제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570만 원에 전달드리는데 그럼 왜 그렇게 싸게 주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차량 위탁 차량이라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백화현상 없습니다. 깨진 부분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안개등도 깨진 부분 없습니다. 색상은 전 차주분께서 G색상으로 고르셨는데 이게 아직도 쉐보레에서는 이 G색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엠블럼도 노란색이 아니라 이렇게 카본 스티커를 붙여놓으셔서 조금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도 좋아요. 약 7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고 이쪽에도 전차주분께서 스티커를 다 붙여놨어요. 올란도 이렇게 써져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죠. 사이드 미러 리피트는 이쪽에 달려 있고요. 아, 추가적으로 또 발판까지, 사이드 스텝까지 달아놨어요. 이게 위에 루프 캐리어가 있다 보니까 저는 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어갖고 이걸 열고 닫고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여기를 밟고 올라가셔서 루프 캐리어를 열고 닫아야 될 것 같고요. 자, 루프 캐리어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정도. 그러니까 이 위로는 공간이 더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리어 유압 역시도 좋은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외판 컨디션은 광택 내고 들어왔는데 이쪽에 약간의 dent, 그 외적으로는 뭐 짜잘짜잘한 그냥 문콕 정도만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외판 상태 훌륭합니다. 자, 뒷타이어 tread도 약 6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었습니다. 자, 뒤쪽으로 오셔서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 붙어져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런 걸 좀 붙여주긴 하셨는데 싫으시면 그냥 떼셔도 좋습니다. 자, 이 차량 뒤에도 또 엠블럼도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대표적인 패밀리카 올란도라고 설명드렸잖아요. 7인승 모델로 나와 있어서 안전벨트까지 있고요. 7인승 의자, 그 다음에 수납 공간까지도 소화기, 뭐 삼각대 이런 게 설치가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트렁크 상태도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운전자 쪽 측면 한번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볼 거고요. 이게 보니까 전 차주분께서 진짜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뭐 sun visor, 사이드 스텝, 위쪽에 루프 캐리어, 안쪽에 보시면은 이건 제가 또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런 HUD, 사즈 HUD 같은 것도 다 달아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썬팅 상태도 상당히 새 것처럼 좋죠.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죽 상태, 옵션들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했습니다. 가죽 컨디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 2구 컵홀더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올란도 뒤에 2열 송풍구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죠. 자, 지금 2열 같은 경우에는 또 폴딩 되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니까, 폴딩 되게 되면 2열과 3열 거의 평평한 위치에 서게 되고 있고요. 올란도는 또 이렇게 한 번 더 젖힐 수 있어서 3열 탑승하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2열 저랑 같이 한번 보셨고요. 1열로 가서 나머지 옵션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1열 탑승하기 전에 1열 운전석이 제일 많이 앉는다 보니까 이쪽에는 약간의 가죽 찢어짐은 존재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만 감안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해봤고요. 실내등도 전차주분께서 <laughs> LED로 바꿔놨네요. 상당히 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키는 이렇게 폴딩 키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루프 캐리어 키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이벤트가 발생되었습니다.
영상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 키로수 17만 7,383km, RPM 부조현상 없고 계기판 경고등 없습니다. 뭐 RPM 부조현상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엔진 상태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위쪽부터 옵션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제가 지금 실내등 다 켜놨는데 지금 운전석도 LED, 뭐 2열도 전부 다 LED로 나오는 거 제가 다 확인을 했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또 하이패스 룸미러가 또 포함되어져 있죠. 추가로 또 돈 들 필요 없는 게 블랙박스도 이거 화질 한번 보여주셔야 돼요. 완벽하죠. 진짜 화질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자, 대시보드 컨디션 보시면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는데 이쪽에 뭐가 두 개가 있다. 이 두 개가 뭐냐? 이거는 사제 HUD예요. 지금 이 왼쪽 위에 보시면은 키로수, 그러니까 몇 킬로로 달리고 있는지 나오고 그 위에 뭐 0, 1, 2, 3, 4, 5, 6 있는데 그건 RPM. 여기에 있는 1.6은 키로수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도 뭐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 이거는 사제 HUD 껐다가 키는 그런 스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여주시면은 내비게이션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역시나 너무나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제가 뒤쪽에 후방 카메라 감지기도 설명드렸었잖아요. 후진기어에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감지기 소리도 잘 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오디오 컨트롤러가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오디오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오디오도 잘 동기화되고 있고 오디오도 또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죠. 내비게이션도 뭐 나쁘지 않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아래쪽으로 보여주시면은 이쪽에 또 숨겨진 수납 공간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올란도, 그러니까 쉐보레 차량들은 이런 걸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숨겨진 히든 공간들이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는 공조기 버튼이 있습니다. 공조기 같은 경우에는 1단, 2단, 3단 조절할 수 있는 공조기가 포함이 되어져 있는데, 이게 또 수동 공조기면 보통 동기화가 안 되거든요. 이렇게 내비게이션의 동기화까지도 완벽하게 전 차주분께서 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뭐 VDC 차체 제어 버튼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기어봉 뒤쪽으로는 2구 컵홀더 공간, 약간의 수납 공간 있고, 올란도는 armrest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팔걸이를 줘요. 이게 근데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당히 편합니다. 기어봉 딱 팔만 걸면은 기어봉 손 달 위치에 있고 핸들 잡고 운전하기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 쪽 보여드리면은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 씌워놨는데 안에 그렇다고 크게 해진 부분도 없고, 이쪽에 아쉽게도 파워봉 달아놨던 것 같은데 그런 자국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볼륨 컨트롤러 역시나 있었습니다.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는 아니고요. 이렇게 돌려서 키는 방식의 라이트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밖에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볼 건데 LPG 차량이라서 넘사벽으로 조용하니까 나가서 한번 들어보시죠. 자, 이렇게 엔진룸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엔진 소리 들어보셨는데 솔직히 거짓말 조금 덜 보태서 엔진이 정말 한 1m만 떨어지면은 켜져 있지 않을 정도로 생각을 좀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란도 경유도 많고 LPG도 많잖아요. 경유 차량 옆에 있으면 진짜 시끄럽거든요. LPG여서 휘발유보다도 조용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제가 지금 엔진룸을 열어두고 있는 이유가 쉐보레 차량들 냉각수를 조심해야 되는 차량들이 상당히 많아요. 또 쉐보레는 냉각수가 핑크색 빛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냉각수도 핑크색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엔진 상태도 상당히 좋은데, 제가 저거를 왜 조심해야 되냐고 말씀드리냐, 저 냉각수랑 엔진 오일이 섞이는 경우가 간혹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 차량은 완벽한 성능, 냉각수도 상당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죠. 자, 이 차량 쉐보레 올란도 LPG AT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디젤 차량이 아니라 LPG 차량이라서 메리트가 있는 녀석입니다. 근데 또 추가적인 메리트로는 전차주분께서 신경 쓰신 루프 캐리어 썬팅지 이번에 새로 다 돌려놨고요. 싸제 HUD, 뭐 중간중간 이런 사이드 스텝 등에 여러 가지 신경을 많이 써놓으신 차량이라는 거죠. 자, 이 차량 2012년 3월에 최초 등록, 현재 키로수가 17만 7천 킬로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도 적정 키로수보다 적게 달렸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외판 교환 사고가 있냐? 외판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엔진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570만 원에 전달 드립니다. 위탁 차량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쌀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위탁 차량만 아니면은 저는 한 650만 원 걸어놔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박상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